안녕하세요. 아돼삼티비 처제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잘 계셨나요? 저는 감기와의 싸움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럼 또 어딜 가느냐? 코스트코 가야죠. 자, 후다닥 시작해볼게요. 아주 아주 맛난 녀석들 대기 중입니다. 출발! 신선식품 코너에 있던 연어광어 회덮밥이 가고 신상이 나와줬습니다. 멍게비빔밥, 향긋한 멍게를 비벼 비벼 비빔밥, 가격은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일단 색이 너무 좋아. 음식은 눈으로 먼저 먹는 거잖아요. 비주얼 합격. 내용물 한번 살펴볼까요? 총 중량은 구백구십이 그램, 밥 빼고 멍게젓이 십칠 점 육 퍼센트, 그 외에 채소들 그리고 참전복이 들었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멍게젓. 그냥 멍게가 아니고 설탕, 청고추, 홍고추, 참깨 넣고 버무린 거예요. 뚜껑을 열면 멍게의 향이 확 퍼집니다. 재료들과 햇반 두 개, 초고추장 두 개, 그리고 참기름 세 개가 들어있어요. 멍게는 보시면 양념이 되어 있고 멍게가 백칠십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뭉쳐있어서 양을 한번 볼게요. 신기한 건 이렇게 길쭉하게 채가 쳐져 있어요. 그동안의 멍게 비주얼과 달라서 기대가 됩니다. 그냥 먹어보니까 살짝 묻힌 정도라 멍게의 향은 그대로 남아있고 식감이 특이해요. 더 꼬들한 게 맛있네요. 전복도 크게 크게 들어있어서 살짝 데쳐져 있습니다. 단무지, 당근오이, 양배추, 적양배추, 상추가 들어있어요. 햇반이 두 개가 들어있으니 두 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초장 한 개씩 넣고 참기름 휘리리 비벼야죠. 신속하게 빠르게. 한 입 먹어보면 일단 향이 정말 향긋하게, 그리고 이렇게 채를 쳐서 넣으니까 다른 채소들하고 먹는 게 전혀 이물감이 없고 잘 섞여서 진짜 좋아요. 초장이 한 개인 이유가 있는 게 너무 많으면 멍게의 향을 다 잡아먹으니까. 그리고 중간중간 쫄깃한 전복 아주 나이스입니다. 지난번 연어 광어 회덮밥보다 훨씬 맛있네요. 멍게 양념해서 넣은 것도 그렇고 이렇게 썬 것도 그렇고. 오, 코스트코 식품팀 이번에 연구 좀 했나봐요. 감사드립니다. 양은 이, 삼 인분 정도 되는데 양이 많으시면 적을 수 있어요. 세 분이. 그럼 이 인분에 만 사천 원. 저는 다음에 멍게를 사다가 이렇게 채쳐서 비벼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요알못 귀차니스타 분들은 사서 드셔도 훌륭하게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은 추천이다. 한 번쯤 드셔보셔라. 앙버터, 앙버터 바게트 완전 좋아하는데 무조건 사야 하는 신제품 한 박스 네 개들이 만 천구백구십 원. 바게트는 생지 바게트고요. 뉴질랜드 버터, 팥 앙금이 들어있고 개당 육백이십 칼로리. 맛있단 소리예요. 칼로리가 높으니까. 보시면 이렇게 바게트에 버터랑 팥이 네모 블럭처럼 들어가 있어요. 와, 버터가 양이 좋아요. 두께가 일 센티미터 되는 버터 블럭. 좋았어. 팥과 버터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고, 와, 침 나옵니다. 베어 물면 와, 바삭하고 고소하고 그 안에 버터가 쫙 녹으면서 달달한 팥이 평소에 앙버터 좋아하셨으면 이거 진짜 드셔보세요. 보통 빵집에서 앙버터 오, 육천 원 하는데 이건 개당 삼천 원. 착하죠? 앙버터는 팥 앙금과 버터를 함께 곁들이는 일본식 빵을 말해요. 원래 나고야에 팥이 유명한데 마츠바라는 다방에서 단팥죽을 팔았어요. 근데 학생들이 거기에 단팥빵을 담궈 먹는 걸 보고 버터랑 팥소를 합친 오구라 토스트를 만들었고 그게 앙버터의 시초가 된 거예요. 일본어인 앙꼬의 앙과 버터가 합쳐진 말로 우리나라엔 십 년 전쯤 홍대에 처음 들어왔다가 전국으로 퍼져서 종류도 다양해지고 가격도 많이 비싸졌는데 바게트 앙버터가 가장 기본 스타일입니다. 소비기한은 당일인데 냉동하셨다가 빵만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앙금이랑 버터랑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오, 이거 한 개 먹었더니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 바삭하고 달콤하고 부드럽다가 바삭하고 쫄깃. 와, 이 식감과 맛의 하모니 여러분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뭐로? 앙버터 바게트로. 아삭한 국산 오이고추 속에 국산 돼지고기와 각종 야채를 담아낸 사옹원의 신제품 통 오이고추 튀김 일 킬로그램 한 봉에 만 육천구백구십 원. 자, 일단 이건 박수. 내용을 보기 전에 고추튀김 일 킬로그램을 이 가격에 샀다는 건 일단 감사해야 돼요. 냉동보관 제품이고요. 오이고추, 돼지고기, 두부, 당근, 부추, 청양고추가 들어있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기름에 육, 칠 분 튀기거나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에 십이 분, 오븐 백팔십 도에 십이 분으로 되어 있는데 아대삼은 무조건 간편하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고 열어보면 열세 개가 들어있어요. 후기를 보니까 열네 개 들은 분도 계시던데 이게 사이즈가 있어서 열세 개에서 열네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F에 십이 분 구운 고추튀김 하나에 칠십 그램 정도 되고 와, 향이 크, 사이즈가 와, 제 손바닥 정도 되고요. 좋습니다. 잘라보니까 튀김옷 안에 오이고추, 그 안에 고기소가 들어있는데 꽉 차있고 튀김옷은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맛있어. 느끼하지 않고 살짝 매콤하면서 냄새도 나지 않고 간도 잘 배어 있어서 따로 뭐 찍어 먹지 않아도 되는 게 참 좋네요. 그리고 튀김옷도 바삭하면서 살짝 쫄깃한 맛도 있어요. 밖에서 사 먹으면 개당 삼천 원 정도인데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이다. 그럼 무조건 이겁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떡볶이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밥 반찬 술안주로도 아주 그만인 통오이 고추튀김 완전 재구매 예정입니다. 떨어지면 또 사올 거야. 인천공항 면세점, 백화점 팝업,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대기 타야 먹을 수 있는 스모어 오간멜로가 코코에 들어왔네요. 한 봉에 만 이천육백구십 원. 이건 구운 마시멜로우 과자인데요. 크래커 사이에 구운 마시멜로랑 초콜릿이나 누텔라를 넣어서 먹는 간식으로 캠핑할 때 간단히 먹는 건데 너무 맛있어서 some more 더 주세요 하다가 스모어가 됐다는 바로 그 간식. 스모어 오가멜로는 홍대 레스토랑에서 팔던 디저트였는데 워낙 유명해져서 이천십구 년에 와디즈 펀딩으로 브랜드가 된 제품이에요. 이렇게 봉투 안에 소포장되어 있는데 뒷면에 보시면 맛있게 먹는 법이 적혀 있어요. 그냥 드시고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에어프라이어 일 분, 냉동실에 십 분 요렇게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냥 보시면 이렇게 구운 마시멜로우가 크래커 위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F에 구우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들해지고요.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돌리면 그 안에서 확 부푸는데 그때 딱 꺼내서 드셔야 돼요. 약간 머랭 같으면서도 달고나 같으면서도 달달하고, 이게 한 개가 삼십 칼로리로 다이어트 간식이라는데 두 개면 육십 칼로리. 근데 두 개만 드시기 어려울 거예요. 맛있거든요. 원조 스모어처럼 드시려면 두 개를 이십 초 전자레인지에 돌리신 다음에 샌드위치처럼 겹쳐서 드셔보세요. 아주 아주 끝내줍니다. 근데 데웠다가 드시면 약간 이빨에 들러붙는 것처럼 되는데 마시멜로우니까 뭐야 이거 하시면 안 돼요. 냉동실에 넣었다 드셔도 콰삭콰삭 아그작아그작 맛있습니다. 스타일에 따라 드시는 방법을 선택해서 먹는 재미도 있고 요런 인기 간식들은 한 번씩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죠? 크리스마스 연말 간식, 가족들 친구들 둘러앉아 재밌게 먹는 스모어 오갓멜로 한번 드셔보세요. 미국 커클랜드 시즌 상품 커클랜드 크레페 코코 맛도리 한 박스 오백육십육 그램에 만 칠천구백구십 원. 이 제품은 미국에서도 시즌이 되면 사재기하는 상품이고 국내에도 매해 들어오지 않는데 올해 들어왔네요. 하늘색과 노란색 패키지가 있는데 저는 황금 노랑이로 데려왔습니다. 약간 페르시아 궁전 같은 초콜릿으로 코팅된 프렌치 비스킷이라고 써있고요. 프랑스 록 마리아 비스킷 제품으로 전통적인 브르타뉴 스타일의 크레페 과자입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두 개의 트레이로 되어 있고 한 개에는 오십육 개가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손가락만한 과자고요. 톡톡 잘 부서지는 초코 크레페. 이거 잘라 드시면 다 부서지니까 한 입에 드세요. 크레페가 고소하면서 밀크 초콜릿의 부드러움이 참 조화가 좋은데요. 막 어머, 초코 과자가 어떻게 이런 맛이는 아니에요. 하지만 딱 이거저거 섞이지 않는 본질에 충실한 맛입니다. 크레페를 최대한 얇게 만들어서 롤링한 제품으로 작년 겨울에 입점되었던 갸보트 오르골 크레페, 그 브랜드랑 같은 회사예요. 여섯 개에 백오십 칼로리고요. 성분이 마음에 드는 게 밀크 초콜릿, 밀가루, 설탕, 버터, 소금, 엿기름, 딱 그냥 제빵하는 재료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개구리 인증마크 보이시죠? 아대삼의 잠깐 상식! 빠밤! 이 개구리는 열대우림 동맹 인증 표시인데요. 개구리는 과학자들이 생물 지표라고 부르는데 건강한 개구리가 있다는 건 그 지역의 환경이 건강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과학자들이 열대우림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열대 지역에 갔을 때 항상 발견되는 개구리라서 지속 가능성의 국제적인 상징이 된 거예요. 숲은 보호하고 탄소 배출량 줄이고 노동자들의 권리와 생계를 돕는 제품, 이런 거 있으면 의미 있는 소비다. 한 번쯤은 사보자. 고급스러운 패키지와 고급스러운 맛, 개당 백육십 원의 놀라운 가성비, 그리고 지구를 돕는 지속가능한 코코아를 사용했습니다. 맛도 좋고 의미도 좋은 커클랜드 크레페, 이번 연말 파티 간식은 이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아돼삼이 준비한 오늘의 코코 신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품 어떠셨나요? 전 만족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었으니까 건강하고 행복하게 한 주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